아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, 저 삼 학년인데 학교에 갈 때마다 그렇게 돈을 뺏기고 매를 맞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맨날 터지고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예 얘를 하루에 오천 원씩을 줘서 보낸대요. 그러니까 만나면 그냥 미리 주라고. 그러더니 그게가 이제 막 그게 안 되니까 집에 와서 이제 폭력으로 바뀌는 거예요. 막 집어 던지고 막 그러고 막 난리를 부리는 거예요. 죽는다고 어린 것이. 그, 그런데도 그냥 하나님만 믿고 그냥 할렐루야 교회에서 이렇게 봉사를 하는 거예요. 내가 그랬어. 참 속도 좋다. 애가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고요. 그건 정답이다. 좋다. 그러면 할 수 없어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? 교회 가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. 봉사하고 헌신하고. 그럼 아이한테는 그냥 아이한테는 뭐 아이한테 기도를 해라. 네? 아이가 싫어해도 끌어안고 기도를 해라. 학교 갈 때 끌어안고 하나님 믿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성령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이 지금 얼마나 험악해요. 나가는데 그냥 보내? 아니야. 교회 가서 매달리는 거 맞지만 아이를 향해서 하나님이 동행하는 걸 알려줘야 된다. 갔다 돌아오면 승질나니까 애가 신발 막 벗고 막 이럴 때 강제로 끌어안고 기도해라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무사히 보내주셔서 지금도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이거를 계속 기도해라. 그러니 거기 왔어요. 그리고 한 두 달인가 석 달 지났는데 전화가 왔어요. 그 할렐루야 그 집사님이에요. 목사님, 목사님, 막 다, 왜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변했어요, 변했어요. 우리 교회가 변했어요. 뭐냐 그랬더니 간증을 하는데 이 아이한테 정말 막 땡깡 부리다 끌어안고 지금도 함께 동행하심을 믿습니다. 동행하여 주시옵소서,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더니 이 아이가 어느 날 학교를 가는데 맨날 의뢰로 돈을 주고 얻어맞고 그랬는데 딱 가는데 형들이, 중학교 형들이 딱 섰고 야 똑같이 일로 와 그랬더니 얘가 안 가고 딱 섰, 그러더래요. 형들 이거 나쁜 짓이에요. 하나님이 싫어하세요. 그러더래. 얘들이 볼 때 얼마나 웃겨. 어 이게 일로 안 와? 일로 와. 형 나쁜 짓 그만하세요. 이 자식 확 때리려고 그러는데 평소에 엄마가 집에서 했던 기도를 얘가 들었을 거 아니야. 갑자기 얘가 주여 그러고 주여 주여 그러고 이제 안 맞으려고 확 꿇어 앉았는데 방언이 터졌어. 주여. 얘네들이 볼 땐 어때요? 지들이 때리려고 겁먹어서 얘가 간지라는 거야 지금. 그 무서워서 도망간 거야. 그 얘가 이제 집에 나중에 와갖고 엄마 엄마 내가 형들에서 때리려고 했는데 내가 주여 그랬는데 막 이상한 소리 했는데 형들이 다 도망갔어. 아, 끌어안고 그 집사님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 뭐 어떻게 그러니까 뭐 엄마가 맨날 하나님 나랑 같이 계시다며. 여기서 끝나는데 이 녀석이 그 다음날도 그 형들을 쫓아다니네. 놀이터도 가고 오락실도 가서 애들은 형 하나님이 형들 불러오래.
근데 얘 잘못하면 또 그럴까 봐 애들 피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끈질기게 그렇게 따라다녀요. 근데 그 중에 이 저 잘 나가는 그 녀석이 하나가 교회를 온 거예요. 왔는데 은혜를 받은 거야. 거기 청년 저, 저 중고등부 그 전도사님이 막 기도해 주는데 이 녀석이 울기 시작하는 거야. 왜냐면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 누구누구를 위해 기도합니다. 누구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이 아이를 위해서 어떻게 해주시고 이 아이를 어떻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계속 기도하잖아. 그러니까 얘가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거야. 왜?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모들은 다 바쁘다고 밖으로 돌아다니는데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 최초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. 이 녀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. 자, 동네 아이들이 매맞지 않으려면 얘한테 잘 보여야 돼요? 안 보여야 돼요? 잘 보여야 돼요. 그러니까 어떻게, 어디로 와야 돼? 교회로 오기 시작해. 중등부가 막 부흥을 합니다. 저는 그 간증을 직접 들었어요. 그 엄마가 한 것은 오직 붙들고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, 이건 반드시 믿으셔야 합니다.